<laughs> 아, 블러드를 저기서 쓰면 안 되고 삼 페이지 써야겠다. 무조건 블러드 삼 페이지야. 삼 페이지 쿨기도 삼 페이지고 첫 쿨 돌리고 두 번째 쿨 돌리고 세 번째 쿨 돌리고 첫 쿨 돌리는 게 맞네. 시간상으로 보면은 첫 번째 쿨 돌려야 되겠어 그냥.
얘들아, 공격해라!
당연히 막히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막히는 것 같기도 하고 참 애매하네. 총알 모아, 총알 모아.
좋았어. 느낌 좋아, 느낌 좋아. 마격 다 맞어. 마격 다 맞어. 와, 한 번 더 움직이네. 와, 육백만 그냥 극딜 극딜 그냥 극딜 램드 극딜 램드 극딜. 잠깐만, 피 안 달아. 아, 쪼리좀 피 안 다나? 잠깐만. 아, 쪼리 쓰면 피가 안 달았었나? 왜 지금까지 몰랐지? 그냥 쪼리 녹이고 시작해서 그런가? 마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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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무리. 아니 아니 불태 쓰면 되잖아. 왜 왜 하얀 거 땡기고 있어? 아유 씨.
내 아이들이 대가를 치르리라.
아유.
대가를.
아유 진짜 겁나 어렵네. 어우, 좀 더 완벽하게 할 수 있었는데 마지막에 와 흥분해가지고 막 어? 불태 안 땡기고 화염검 땡기는 거 봤지? 막약 다 맞다고 혼자 어? 얘기하고 있으면서. <laughs> 아이고 막 어렵네 어려워 진짜. 자, 일단 화염 팔트 맹법이 또 화염 팔트 비전법사로 갑시다. 이거 나가는 길 어디야? 이 나가는 길 어디죠? 그냥 전당 가면 되겠지? 어우 개빡세네 진짜.
일단 룩을 또 확인을 하고 갑시다. 아까처럼 냉기법사 무기도 확인을 했고, 화염법사 일단 깨고 난 뒤에 생각하는 거지만은 그 중간에 큰 쫄 나와서 피 채워주는 새끼든지 모르겠는데 걔들 걔들을 그냥 여유치 않을 때는 얼회를 묶어놓고 뭐 딴 거, 딴 거 있잖아.
신의 가호가 함께하리.
좀 급한 거를 먼저 급한 불을 꺼놓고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, 뭐 침착하게 구체 피하는 거는 이거는 뭐 두 마리에서 입만 아프고, 그 다음에 작은 임프도 소환됐을 때 본체 피한다는 거 몰랐는데 나는 <laughs> 그냥 습관적으로 쫄부터 먼저 잡고 잡아서 몰랐나 보다.
안녕히 계세요.
마지막에 와서야 알았어.
왕의 명예를 위해.
팔 트째 돼서야 피가 안 달고 무적이라는 거 알았네.